회사에서 업무를 보고 있는데 전화 한 통이 왔어요. 네, 땡땡 기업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거래처입니다. 네, 뭐라고요? 거래처입니다. 누구요? 어디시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역삼동에 있는 거래처입니다고요. 아, 천천히 또박또박 말씀해 주세요. 어흥, 어. <laughs> 거래처 응입니다. 저희 회사는 납품업체에서 전화를 바로바로 받고 확인하고 물량을 넘겨야 하는데 상대방이 말을 제대로 안 하고 흘리면서 자꾸 장난치는 것 같았어요. 처음에는 입이 아프시다던가 장애가 있는 건가 생각했는데 자꾸 이름만 자꾸 흘려서 말하는 겁니다. 장난전화 같아서. 아니 바빠요. 장난전화 하지 마세요. 끊었어요. 근데 또 전화가 왔어요. 네, 땡땡기업입니다. 안녕하세요. 거래처 응입니다. 응라고요. 아, 장난치지 말라고. 저 바빠 죽겠는데 바빠 죽겠는데. 짜증나게! 그 후로도 두 통 정도 같은 번호로 전화 걸렸지만 바로 끊고 무시했어요. 그러던 잠시 후 사무실로 팩스가 왔어요. 팩스를 보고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거기엔 이렇게 써 있었어요. 투 대박 기업. 발주를 내려고 주문서를 넣었습니다. 아니, 주문서가 아래와 같고요. 확인하시고 납품 부탁드립니다. From 거래처 오흥호 대리.
오흥호입니다. 오흥호. 거래처 오흥호입니다. 거래처 오흥호입니다.
누구세요? 저, 저, 저,
거래처 오흥호.
골라먹는 재미가 있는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일할 때였어요. 전 손님이 거의 없는 평일 오전 시간에 근무했는데요. 어느 날 좀 어리버리해 보이는 남자분이 들어오셨어요. 어서 오십시오. 그 남자는 주문은 하지 않고 메뉴판과 저를 번갈아 보며 망설이더군요. 느낌으로 한 번도 이런 아이스크림을 사본 적이 없는 분이구나 싶었고 도와드려야겠다는 친절한 직원 의식이 샘솟았어요. 손님, 주문 도와드릴까요? 몇 분이서 드실 건가요?
아, 예, 네 명이요.
네, 네 분이서 드시려면 이 사이즈 하시면 돼요. 여기 아이스크림 중에 네 가지 맛을 골라주세요. 근데 손님이 또 진열장 앞을 왔다 갔다 하면서 머리만 긁적이고 계시는 거예요. 전 본사에서 교육받은 대로 맛보기를 권했어요. 손님이 원하는 아이스크림을 작은 맛보기 스푼으로 떠서 드리면 직접 드셔보시고 선택할 수 있는 거였죠. 손님, 아이스크림 맛보기 해보시겠어요? 그러자 그분은 아주 해맑게 웃으며 바리바리 스트로베리를 가리켰어요.
네, 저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딸기 들어간 거.
전 아이스크림을 한 스푼 떠서 손님에게 드렸어요. 근데 손님이 저한테 다가오시더니 입을 아 벌리시는 거예요. 먹여주는 줄 알았나 봐요.
당황스러웠지만 친절해야 한다는 의무감에 얼떨결에 그 손님에게 아이스크림을 떠먹여 드렸어요.
오! 오, 이걸로 하나 주시고요. 두 번째 맛은 저걸로 먹어볼게요.
전 이번에도 스푼 한가득 아이스크림을 떠서 손님께 드렸고 역시 그 손님께서는 입을 아
미쳤나봐.
벌리시며 <laughs> 받아 드셨어요. 민망하기도 하고 부끄럽기도 해서 기분이 이상했는데 그분은 세 번째 아이스크림을 고르고 계셨어요. 세 번째는 아몬드 뿡뿡을 아 하고 받아 드셨고 네 번째 아이스크림을 떠서 손님께 드리려고 하는데 다른 손님이 문을 열고 들어오셨어요. 입을 아 벌리고 있는 손님과 먹여주는 저를 번갈아 쳐다보면서 수근수근수근 아무래도 이건 아니다 싶어서 스푼 손잡이를 돌려서 손님, 이번엔 손님이 직접. 그 남자는 이제야 깨달았다는 듯 눈을 반짝이더니
아, 네, 아, 아, 죄송합니다.
스푼을 받아들더니 갑자기 저한테
아,
아, 예. 아, 아, 네. 아, 예, 이거 너무 받아만 먹었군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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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분은 제가 세 번이나 받아 먹었으면 야, 이번엔 나 좀 먹여줘 이런 뜻인 줄 알았나 봐요. 다른 알바생들이 웃으니까 그 손님은 또 그제서야 아 하시며 직접 드시더군요. 순수했던 그 손님 잊혀지질 않아요.
고등학교 때 일입니다. 저희 담임 선생님께서는 조퇴를 잘 시켜주기로 소문이 자자한 선생님이셨어요. 선생님 아파요, 조퇴! 이런 선생님인가 보네요. 그냥 가서 선생님 오늘 배가 말도 끝나기 전에 선생님은 어 가. 그냥 목소리만 들어도 제자들의 아픈 구석을 모조리 하시는 정말 엄청난 내공과 굉장한 마인드의 소유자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저와 준하, 재현 이렇게 셋이 선생님께 거짓말을 시키고 조퇴를 받아 야구장에 가기로 했습니다. 교무실에 한꺼번에 들어가면 걸릴지 모르니까 십 분 단위로 들어가 선생님에게 얘기하기로 했습니다. 먼저 제가 선생님 저 목이 아파서 저, 저, 조퇴 좀. 어 그래 가. 신나는 마음에 교무실을 박차고 나갔죠. 두 번째 친, 친구는 준하 차례. 준하를 말을 많이 더듬습니다. 별명이 더듬이죠. 선생님, 선생님,
좋대.
선생님께서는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퇴가 나오기 전에 어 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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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 친구도 기쁜 마음에 교무실을 박차고 나왔습니다. 세 번째 친구 재현이가 들어갔습니다. 어, 저 선생님 손가락이 저려서 조퇴 좀. 그 많은 것들 중에 왜 손가락이 저리다고 했는지 선생님은 어 가! 어 뭐야 가라 그랬어.
어 진짜?
어 야 손가락 저리다고 가라 그러냐? 웃긴다 이 선생님. 어 손가락이 저리다. 어 가! 우리는 그렇게 <laughs> 야구장에 가서 신나게 놀고 다음날 학교에 갔어요. 그런데 선생님이 책상 위에 생활기록부가 놓여 있더군요. 저희는 몰래 훔쳐보기로 했습니다. 첫 장부터 마지막까지 전부 다 조퇴 사유가 적혀 있더군요. 역시 꼼꼼한 우리 선생님. 넘기다 보니 그냥 평범하더군요. 배탈, 두통, 치통. 그런데 마지막 장! 어제 저희들의 조퇴 사유가 적혀 있습니다. 저희는 죽어버리고 뒤집어지고 말았습니다. 김민수, 조퇴 사유, 호흡장애. 목이 아프다 그랬죠? 이준하 조퇴 사유, 언어장애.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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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세 번째 손가락이 저린 친구 재현이. 그 친구의 사연은 한 글자였습니다. 한문으로 풍! <laughs> 아, 선생님. 이래서 이게 제목이네요. 야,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오, 재밌다.
제 아들은 초등학교 육 학년입니다. 요새 중이병이라고 하지만 저희 집 아들을 보면 초육병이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여섯 개 학년의 후배를 둬서 그런지 아, 자기가 최고 형아 같고 멋진 것 같다는 생각이 빠져들어서 합니다. 하루 종일 거울 보고요. 눈썹이랑 가르마도 엄청 신경 쓰고요. 친한 친구들이랑 저희 때는 무슨 뭐 패밀리 뭐 단짝 친구 이렇게 붙여, 불렀던 기억이 나는데 겉멋이 잔뜩 든 요즘 초육들은 동네 이름을 넣어갖고 크루라고 불러요.
오.
저희 아들은 삼산 크루. 아, 아무튼 이런 저희 아들이 연애를 하기 시작했는데요. 무려 두 살 연하의 초등학교 사 학년인데 둘이 주고받은 깨톡을 보면 기가 찹니다.
와.
깨톡! 뭐해? 오빠는 지금 태권도 끝나고 집에 가.
귀엽다.
깨톡! 나 구멍 숙제 많아서 숙제해. 유유. 깨톡! 내일 오빠 교실로 와봐. 오빠가 구멍 대신해줄게. 초등학교 사 학년 여자아이는 그 말에 너무 멋지다며 오빠밖에 없다고 하트를 날려댑니다.
오.
그리고 또 하루는 깨똑. 잉, 나만 안 해가서 쌤이 엄청 혼냈죠. 유유. 깨똑. 우려하지 마. 학교 끝나고 오빠랑 편의점 가자. 마치 여자친구가 우울한 날 치킨을 쏘는 성인 남자의 빙의에서 편의점 간식을 쏜 우리 아들. 초사 여친은 또 사랑한다며 하트 이모티콘을 날리더군요. 최근에 주고받은 메시지는 깨똑. 오빠, 중학생 돼도 나 사랑할 거야.
오.
깨득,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와, 머리 멋있어. 나쁜 오빠, 나쁜 오빠.
아,
남자야, 남자.
어, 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 깨득, 친구들이 다 오빠 중딩되면 나 잘 거래. 불안하니까 그렇지 뭐. 깨득, 나는 한 사람만 사랑한다. 나는 중딩되고 학원 두 개 더 다녀도 넌 무조건 너야. 그러니까 얼른 자. 아, 저희 아들의 초육병을 어쩌면 좋죠. 너무 멋져서 하루에도 여섯 번씩 토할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사랑해 아들.
귀엽다. 어.
나와 처제는 네 살 차이로 처음 처제가 나를 본 날 쑥스러워서 말을 꺼내지도 못했다. 하지만 처제의 그 눈빛, 나를 쳐다보던 그 눈빛은 잊을 수가 없다. 나도 솔직히 말해 처제를 처음 봤을 때 얼어붙었다. 그녀는 지금 아내만 아니었으면 사귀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매력 있는 여자다. 하지만 우리는 이루어질 수 없는 사이. 그녀는 내 아내의 동생이고 나는 그녀의 언니의 남편이기에 며칠 전 아내가 창고에서 처제의 일기장을 발견했다고 한다. 나를 처음 봤을 때 내용이 적혀 있었는데 아내는 내용을 확인하고 마음을 추스르느라 정말 힘들었다고 했다. 아, 도대체 얼마나 힘들었을까. 아내는 틈나면 작은 방에 들어가서 그 일기를 읽는다고 한다. 오늘도 작은 방에서 집사람의 흐느끼는 소리가 들린다. 우는 소린지 웃는 소린지 모를 격한 소리가 들려온다. 너무 답답해서 대체 처제가 무슨 내용을 써놨길래 어느 날 아내가 드디어 그 낡은 일기장을 내게로 가져왔다. 이게 뭐야? 가슴이 저미온다. 내 동생 일기장. 아, 처제 일기장을 왜? 여기 읽어봐. 당신 처음 본 날 쓴 거야. 아, 이런 거 봐도 되나? 아, 글쎄 한번 봐. 이걸 보여줘야 하는지 한참 고민을 했어. 그래도 당신은 알아야 될 것만 같아서. 남의 일기장을 봐서는 안 된다는 걸 알지만 마지못해 처제 일기장을 건네받아 집사람이 펴준 페이지를 봤다. 언니가 어디서 쓰레기를 주워왔다. 미친 진짜 점점점. 어디서 저런 거지 같은 쓰레기를 진짜 미친 점점점.
진품.
명품.